고물가 사태와 경기 침체 우려로 노동자들이 움츠러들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시기 구인난으로 애를 먹었던 기업들이 고용을 줄이고 감원에 나서면서 미국 노동시장에 역전의 바람이 불고 있는 겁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물가를 잡기 위한 금리 인상을 공격적으로 단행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빅테크 기업들이 인원을 축소하고 구조조정에 나서면서 노동계 전반에 걸쳐 구인 건수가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 전문 뉴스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기업들이 대퇴직에 복수하기 시작했으며 조용한 사직 역시 조용히 사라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정치 매체 악시오스 또한 빅테크 기업들이 지난해에 고용을 크게 늘렸다가 지금은 동결하거나 감원에 착수했다고 전하며 일자리가 줄어들면서 노동자들이 점점 초조해져 이제는 임금 인상보다는 안전성을 중시하는 태도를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팬데믹 시대에 구인난으로 골머리를 앓던 기업들이 팬데믹의 터널을 지나면서 다시 정반대 상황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직 전문 웹사이트 인디드에 따르면 여전히 팬데믹 이전보다는 구인 건수가 아직 50%가량 많은 것이긴 하지만 최근 채용 안내 건수는 27%가량이 줄었고 지난해에 비해 올해 구인 건수는 약 9%가 줄었습니다. 고물가 인플레이션 사태가 이어지면서 올해 7월부터 직장인의 이동이 크게 줄어들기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뉴욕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7월 직장인의 전직 비율은 4.1%로 전년도 같은 기간의 5.9%에 비해 여전히 줄었습니다. 노동부의 조사 결과 자발적 퇴직자는 지난 3월 사상 최고 수준인 454만 명에 도달했고 4월엔 440만 명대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5개월 동안 약 2천만 명이 자발적 퇴사를 했으며 이는 약 10년 전에 비해 2배가량 늘어난 겁니다. 하지만 올해 8월부터 기업들의 구인 건수가 전월보다 10% 급감한 1,010만 건으로 집계되며 팬데믹이 한창이던 2020년 4월 이후 2년 반 만에 가장 낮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8월 한 달 동안 110만 건의 구인 건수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잡 리크루트의 줄리아 폴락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인플레이션, 주가 하락, 경제 위축 등의 민감한 산업을 중심으로 하락 추세가 계속될 것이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또 다른 경제 전문가는 노동시장이 아직 냉각된 건 아니지만 끓고 있는 상태에선 벗어나기 시작한 것으로 보인다며 연준의 고강도 긴축 여파로 노동시장의 냉각 조짐이 커지고 있다는 평가가 대체적인 상황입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조용한 사직자들이 지난 몇 개월 동안 편하게 일하다가 이제는 해고를 우려해 장시간 근무도 마다하지 않는다고 전하며 내년에는 경제 사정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돼 노동자들이 스스로 몸을 낮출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